여러분 안녕하세요. 초콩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땡굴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냥 그림을 그릴 거예요.
나도 그림 그릴래.
그래, 일로 와, 그럼.
그래.
자리 남아.
아,
반 정도 차지해, 반 정도.
오늘 산 따끈따끈한
이렇게. 따끈따끈한.
그 공책이에요.
자,
이걸 왜 주는 거야? 여기 안에 넣어.
나는 여기다가 그릴 거예요.
멍청아.
뭐?
멍청이.
멍청이 아니거든?
멍청이.
조금만 여기로 이렇게 하자.
나의 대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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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바나나, 바나나.
저 여기다, 나 여기다 말고, 아니야.
여기로.
그림 노트 있걸랑?
아, 그림 노트 있어. 나는 여기다가. 나는 이거 마저 꾸민 다음에 할래.
일단, 저의 그림, 어머머머.
저는 이거 초콩이 노트 이거를 꾸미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노트입니다.
여기 또 바나나가 있죠.
야, 너 상자 만든 거 있잖아. 상자 갖고 와봐.
아, 상자?
저희가 상자를 이렇게 꾸몄거든요.
잠시만.
풀 어디 갔니? 여기 있다. 저희가 이렇게 상자를 색종이를 붙여갖고 이렇게 꾸몄어요. 이렇게. 원래는 되게 뭐가 그림이 많았는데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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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그지 같네요.
뭐?
이게 뭐야?
아, 뭐.
<laughs> 이게 뭐야?
여러분, 저는
초콩이 그림 여기 있다. 네, 여러분 제 그림도 여기 있어요.
네, 이렇게 저는 그림 여기 이렇게 그렸고요. 저는 그림을 굉장히 못 그립니다. 저 일단은 제가 이렇게 그림 그려놨거든. 이거는 체리고요. 이거는 뭔지 맞춰보세요.
댓글에다 많이 써주세요. 저게 뭔지 미생물 확인체거든요.
아니거든요. 이거는 사과고 이것도 맞춰보세요.
뭘 맞추라는 거야? 나도 맞춰.
이건 언니 알잖아. 그러니까 이거 맞춰.
이건 알고. 이거는 바나나인데 누가 봐도.
뭔 바나나야 이게.
바나나처럼 생겼잖아. 바나나. 야, 이거랑 똑같이 생겼구만.
바나나. 아닌데?
<laughs>
다르죠? 다르죠, 이거랑. 누가 봐도 다르다잖아.
그래. 누가?
내가. <laughs> 어쨌든 꾸미자.
오케이, 뭘 꾸며. 그리자지. 여러분 제 그림이에요.
아, 그리자?
어때요? 짜잔.
아, 거기 안 돼. 이렇게 해야 돼.
짜잔.
짜잔. 이제 그림 그리자.
어디, 어씨. 콩이 여기에 꽂을 뻔했네.
<laughs> 자, 여기다가 이제부터 그림을 시작합니다.
자, 한번 그림을 그립시다.
아, 몰라. 잠깐 팽겨놓고.
여기다가 그림을 그릴게요. 그리던 걸 걸랑요? 이거?
아, 그리던 거 있네.
네.
아, 근데 내 거 너무 조그매잖아.
이거 그림이 잘 보이지?
아, 왜 내 거, 내 거. 아, 그럼 이거를 갖다 대, 이렇게. 보여줘, 먼저, 이렇게.
아니, 그리는 과정을
그리는 과정 보여요. 네, 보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조금만 여기로 가자.
그래, 그래, 그래.
네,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자, 랄랄라.
랄랄라. 아이, 내 거꾸로. 머리카락 있는데?
저는 비율이 꽝이기 때문에 그렇게 잘 그리지 않아요.
뭔 소리야, 내가 더 꽝. 뭔 소리야, 겁나 잘 그리면서. 아, 나 이렇게 그려야 돼. 나 이러면 꼭 망하는데 한 번은.
망해라.
안 망해.
망해라.
아, 저렇게 자꾸 주문 외우니까 내가 망하는 거야.
헤.
머리카락, 아, 내 머리카락 나오네?
빵.
머리카락. <laughs>
뭔 소리야, 방금 이상한 외계인 소리가 들렸는데.
머리카락.
님 외계인이야?
아, 나 잘못 그렸잖아, 언니 때문에.
언행하는 스티커.
지구인이다. 지구인이다. 아, 나도 오늘 산 거 보여줄 거야.
이렇게 찍을 거예요.
제 박스가 이렇게 있죠. 비밀 건데, 비밀 공책인데, 저거는 언니만 알고 있어요, 저거랑.
비밀 건데가 뭐야? 아,
스티커가 진짜 많죠, 여러분.
야, 나
똑같은 게 7장이에요. 제가 원래는 9장이었는데 언니한테 2장을 줬어요, 이걸. 스티커를. 네, 저기 보이죠? 아, 좀만 더 앞으로 해.
나의 스티커다.
저의 스티커는 이렇게 나 더 있었는데 왜 없지?
그리고 이건 보여줄 수가 없겠다. 이거 실명으로 만들어서 이거는
그래, 그건 실명으로
name 스티커를 만들었는데 이거는 안 되겠다.
해서 안 돼. 여기 더 있어요.
뒷면만 보여드릴게요. 뒷면.
이거 그 언니가 준 거.
네, 여기.
저랑 이거랑 바꿨어요.
아니,
싫어. 이건 이쁘잖아. 오늘 다이소에서 쇼핑을 해가지고 많이 샀어요.
네, 하트 스티커.
나 한 개만 줘.
싫어.
진짜 왼손 모노야.
아니야.
맞아.
여기에
왕관.
제 스티커 여기 보면 여기 근데 빨간색이 없다.
여러분들 모르시겠지만 저는 머리를 묶은 거예요, 캐릭터가.
전혀 묶은 것 같지 않아요.
그쵸? 묶었죠?
안 묶었는데요. 이게 묶은 거지.
지.
자, 한번 이거 선을 한번 따볼게요.
아씨, 못생겼어, 언니 때문에.
원래 그래. 근데 물 따고 색칠할 때 저렇게 펜 하지 말고
아, 네. 안 보여. 여기.
여기가 내 것만 큰 거 아니야?
그러면은 좀만 여기 이렇게 하면 작아 보여. 근데 저 머리 푼 거, 풀러도 괜찮아요. 이뻐요, 스킨.
안 이뻐요.
아, 네네.
손을 따줍시다. 이거 펜 되게 거슬려요.
아, 진짜. 아.
아, 이상한 소리 들렸어 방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뭐야 이거?
<laughs>
아, 왜 이렇게 악마 같은 진짜.
아, 다리 이상하게 됐어.
원래 이상해.
됐다. 완성.
아직 안 했어요.
나 여기 뒤에도 나 그림 그렸어, 이렇게. 아, 뭐야, 했네? 진짜.
저 상자를 별로 안 아끼시나 봐요.
아껴요. 이거 되게 아끼는 건데.
전 아끼거든요. 이거 그림이 되게 반대편 그림 그리면은 좀 귀찮다.
봐, 아끼지 않나, 아끼지 않아.
아끼지 않는 게 아니라 귀찮은 거지.
그치.
어?
저 옆에 땡구 언니도 그릴게요. 저기요, 근데 너무, 너무, <laughs> 너무, 너무 내려가신 거 아닙니까?
아니, 그림 그리다 보면은 이게 자동적으로 내려간다니까, 이게.
나는 글씨 쓰다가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 해.
누가 그래.
나보다 키 작게 그려.
아, 정말 나 깜짝이야. 그냥 땅속에 박아놓은 수준.
<laughs> 완전 대충 그려야 돼.
아, 나는 콩이 이렇게 정성스럽게 그려줬는데 지는, 어?
네. 저기요, 저 이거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는 지금 이거 두 명 있죠. 이게 언니고 이게 전데, 제가 지금 여기 보이시죠? 이게 언니 핀인데 그 언니 핀 없죠? 언니 핀을 제가 훔쳐가는데 언니 일으켜주는 장면입니다.
아, 뺏어갔어.
제가 언니 핀을 뺏어가지고 한 겁니다. 네. 아, 뺏어갔어.
뺏어갔어. 아, 그림 이거 쳤다는
그랬는데. 여기 몇 분 찍을 수 있는지 나온다, 여기.
네. 뭐 여기가 있네. 자.
<laughs> 아, 눈 완전 벌렸어. 눈 완전. 완전 새빨이야.
아, 저 뭐야!
<laughs> 이제 만나.
이상한 거잖아.
이제 만나. 잘네. 이제 만나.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저기요, 이거는 지우는 거예요.
아, 저기요. 제 그림에다 저희 봐봐요.
야, 다시 그려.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야, 다시 그려. 저는 이것들을 한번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무릎.
저 조용히 하세요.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자, 초콩이의
머리, 어깨, 무릎, 귀, 고기. <laughs>
노래 실력을 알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잘 들었고요. 여기 있는 거, 아!
하트.
야!
아, 잠시만, 내 손이 너무.
저 오늘부터 초콩이랑 절교하겠습니다.
아, 뭔 절교야.
아니, 이게 뭐냐고!
이게 뭐긴 뭐야, 하트지. 짠. 저는 이렇게 생겼고, 언니는, 뭐야, 눈을. <laughs> 뭐야, 눈 왜 이래? <laughs> 눈 왜 이러냐고! 고마워. 내 거랑 인증을 했네. 여기다가.
아, 진짜 짜증나.
<laughs> 언니 이거 실제였으면 완전 나 죽이려 했을 것 같은데?
영상 이거 끝나기만 해봐. 넌 죽어, 지금.
<laughs> 아, 이거 이상하게 살아.
하트를 좀 이쁘게 그려주든가. 그지같이 그려놨어.
<laughs>
아, 이쁘게 그리면 상관이 없는데 그지같이 그려놨어, 진짜. 아, 이거 이렇게 하면은 또 안 이쁘잖아, 이게 또.
나도 안 이쁘잖아, 언니. 언니 때문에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아, 고맙다며.
아니, 안 고마워. 아니, 이거 말고 이거 언니 눈.
지워버릴 거야. 어이씨.
언니 옷이 어떻게 생겼지?
아, 멜빵! 아, 진짜 좀 기억 좀 해라, 좀. 기억력이 거의 뭐 단기 기억 수준이.
아, 기억했는데 일부러 그렇게 말한 거거든?
굳이?
응.
자,
언니 놀리는 게 세상에서 제일 재밌거든.
나도 놀리는 게 세상에서 제일 재밌어.
나 절대 안 놀림 안 당할 거야. 잠시만.
안 당할,
미안해, 언니. 나 이상하게 됐다.
누구예요, 그거?
언니.
이상하다.
아, 좀 대충 그렸나?
여기 있는 것부터 차례,
땡구리 완료.
아, 그지 같네, 진짜.
꿀.
이거 확 떼버리고 싶네.
초콩, 초콩, 초콩.
뭐, 니 글씨도 그지 같네.
아니거든, 나 글씨 이렇게 할 수 있거든.
그 내 글씨체는
초콩.
여기, 이제 아이, 우리 애기를,
자, 이제 난 다 그렸으니까 이거 뒤에 걸 꾸밀게요. 네, 언니가 끝날 때까지 나는 이 뒤에를 한다.
말을 잘라!
<laughs> 이렇게 가리면. 초콩이 노트 이렇게 했어요. 이제 노트 이거를 색칠해 볼게요.
랄랄라.
롤롤로, 롤롤로로라.
얘도 내가 그려준 거잖아, 이거.
아우, 뭔데? 아, 나, 아, 나, 아, 나, 아.
뭘 한숨을 쉬어. 아까 되게 좋아했으면서, 씨.
<laughs>
이게, 키자마자 애가 180도 변하네.
어?
아.
다이소에선 살 게 진짜 없었는데 진짜 집에 오니까 살 게 겁나 많아졌어.
에휴.
아까 다이소에서 생각나지 왜 집에 오자마자 생각나는데.
뭐가?
사고.
뭐 생각나는데?
줄공책이랑 뭐 그거 그 뭐지? 아, 갑자기 생각이 또 안 나. 아, 진짜 물어봐서 아!
아, 진짜. 아니, 물어본 게 죄야?
어. <laughs> 물어본 게 죄야.
참말로. 이제 앞으로 안 물어볼게, 그럼 이제.
아니야, 물어봐도 돼.
어? 뭔 소리야.
이거 되게 이거 색연필, 이거 연필 색연필 한 건데 되게 진하게 나오네. 이거 되게 진하죠?
당연한 거 아니야? 야, 아예 색깔 자체가 진해!
진하게 색칠했죠? 안 진해!
진해!
이것도 진해!
안, 진하잖아! 아예 색깔 자체가 내가 여기, 이거, 그 뭐시기냐. 그, 내가 색칠할 때 힘줘갖고,
언니 너무 좀, 아, 위로 좀 와. 언니 어떤 거 그렸어?
나 색칠했는데?
아, 색칠했어? 이거 색칠한 거니까 이거를 좀 보이게 좀 이렇게 해야지 좀. 너무, 너무 내려갔잖아.
오른손잡이라고.
아까 너무 내려갔어.
아, 혼내는 거야, 지금?
<laughs> 아까는 한 이 정도 됐어.
죄송합니다. 지금 화면이 안 보여요.
저 이거 노트 하트 이거 다 색칠하면 끝낼 겁니다. 잘 하세요.
나도 이거 땡구리 이거 색칠 다 하면은 끝내도 될 것 같아. 그래서 하늘색이 어디 갔지?
그래. 하늘색. 만나 다 엎어.
하늘색 싫어.
나 이거 노트 색칠하고 하트랑 그런 것 좀 주라.
여기 옆에 있었네.
아, 진짜 바보 같아. 아, 진짜 바보 같아. 근데 저기 보면 진짜 난리 지었다. 여기는 완전,
조용히 해, 조용히 해.
<laughs> 그건 좀 난리를 친 것 같은데. 근데 나 좀 이렇게 해야지 되거든?
아, 그럼 보여드려야지. 그럼 혼자 하냐?
<laughs> 아니, 나 이래야지 진하게 할 수 있는데.
어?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지금 나 혼내는 거야?
어.
<laughs> 아, 진짜.
뭐?
아, 겁쟁이.
조용하냐? 자, 그다음에 주메니를 색칠하고 눈을 색칠해야 되는데 눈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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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내 거만 보여드릴 거야.
잠시만요. 잠시만요.
근데 이거 진짜 예쁘죠?
아우!
스티커랑 이거 초콩, 이거 되게 예뻐요. 여기 위에 초콩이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진짜 예뻐. 가려! <laughs>
아, 진짜 너무하네.
알겠어.
갑자기, 엄마 깜짝아!
깜짝아, 뭔 소리야?
뭐야, 뭐야.
그거 알람이야.
아, 알람이야? 아, 진짜 오빠 짜증나. 아니, 왜 오빠는 왜 알람을 저렇게 맞춰놓는 거야, 진짜.
알람 소리가 저런 게 있는 게 더 신기하다.
그니까. 나는 이번엔 무슨 색깔로 하지?
열심히 꼼꼼히 색칠을 해줍니다. 눈을.
나 이걸로 해야지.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마음에 안 들면 하지 마.
아, 진짜.
<laughs> 갑자기 파란 색깔로 바뀌어. 저기,
아, 왜요?
망한 거. 망한 거. 망한 거.
아, 그걸 굳이 왜 보여드려? 망한 건데.
망한 거. 여기에 언니가 지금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한 거. 지금 여기 제 노트인데 지금 이거 이렇게 한 장 뜯어가지고, 해!
니가 뜯어도 된다며!
안 돼! 이거 좀 이렇게 하고.
아니, 걔가 거짓말을 해?
여기 이거 봐봐.
뭘 봐봐야. 반말을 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여기 이렇게 똑같은 거.
당연히 다 똑같지, 멍청이야?
아니, 그게 아니라 얘는 땀을 흘리고 있는데 얘는 안 흘리고 있잖아. <laughs> 봐봐요. 여기에 얘 이거 보이죠? 땀. 땀이 안 보이지? 아, 나 몰라, 이거 땀.
땀땀이.
<laughs> 땀 따다라 빰빰 빰빰 빠라다라다라라라.
저는 얼굴 색,
아, 진짜 하지마, 여기에, 진짜 하지마, 여기에 하지마, 하지마.
멘트 할 땐 좀 들어주실래요?
안 네, 알겠습니다.
저는 얼굴 색칠할 때 이 다섯 가지를,
얼굴 스티커 붙여야겠다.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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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얼굴 색칠할 때 이 다섯 가지,
얼굴 스티커 붙여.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아, 진짜 재밌어.
이 다섯 가지 색깔을 사용할 거예요.
<laughs> 아, 진짜 재밌어.
지우개 어디니?
난 시청자들 보기 쉽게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색칠.
나는 오른손잡이인데 어떡하지?
나도 오른손잡이거든.
돌아가야 되나?
돌아가.
근데 거꾸로인데? 아니, 내가 이렇게 색칠할게요. 거꾸로 색칠할 수 있거든.
저는 보시기 쉽게 저기요 좀 안 보이거든요. 좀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얼굴 안 보이지? 나와도 어차피 뭐 가릴 거지만.
같아. 안 보여. 가릴 거야. 얼굴 절대 안 보여.
입안은 요런 핑크색.
좀 힘든데? 좀 이렇게 잡으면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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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노랭이, 노랭이, 노랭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리고 귤색이랑 노랭이 필요 없을 것 같아.
저 이거 얼굴 스티커도 여기 조금 붙일까요? 네, 알겠습니다. 붙이겠습니다.
그걸 <laughs> 물어보면 답이 나와요?
네. 답 나왔잖아, 방금.
네가 마음대로 한 거잖아.
아, 나 그냥 이렇게 할게요. 아, 손가락들이 안 보이잖아! 지금 색칠하는 과정이.
미안해요. 됐고요.
이렇게 나처럼 해야지 보이지. 그래, 그렇게 해야지.
그래서 이렇게 하잖아 지금.
그래, 지금 그렇게 해야 돼.
이렇게. 내 컴퓨터. 아, 잠시만요.
컴퓨터 끄고 와, 그냥.
끌까?
어, 꺼야. 나중에 하면 되잖아. 이렇게 하고 이제 하트를 색칠합시다, 여러분.
소음이 너무 일어나.
하트, 하트, 하트,
아, 따라쟁이야 진짜.
가려.
하지마. 조용히. 조용.
조용.
여기 땡굴 손 여기 있거든요.
탱글이 손. 아, 나는 나중에 색칠해야겠다.
잠깐만. 아, 잠깐만. <laughs> 여기가 팔이 없구나.
왜?
나 머리카락이.
어, 팔이 없어! 팔이 없대! 팔이 없대!
내가 언제 팔이 없대서 여기가 팔이 없구나.
팔 없대! 없구나!
없구나.
없구나! 없구나! 없구나 했잖아.
어시야,
없구나 했지, 없구나. 아, 어.
아, 하지마! 아, 저 악마.
<clears throat> 아, 나 이렇게 색칠해야지 편한데 이거 보면은 내가 저쪽으로 가야겠다.
저 왜 이렇게 안 이쁜 핑크색 쓰세요?
왜요?
이 핑크가 이쁜데? 아, 싫어, 내 거야, 싫어.
아, 줘. 아, 미안해, 제발.
아, 나 이거 색칠할 거야.
알았어, 그러면 색칠하고 줘.
근데 이미 이걸로 다 색칠해놓고 뭘 바꿀라 그래.
바꿀 거야.
자,
아니, 겁나 이 손이 너무.
그다음에 여기를 좀 더 안 이쁜데?
이렇게 하면 이쁘잖아.
좀 더 진한 색에서 연한 색으로 그라데이션.
내 머리카락 나오면 안 돼. 난 머리카락 싫어.
난 네가 싫어.
난 언니가 더 싫어. 찐찐찐찐. 찐찐찐찐.
다음에 요 빨간색으로 여기 아주 쬐끔만,
찐찐찐찐. 찐찐찐하다.
쬐끔만
이건 제가 조금 꾸며놨는데 봐봐요.
포인트를 주듯이.
이렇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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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이상한 소리 아, 이상한 소리 들려. 그만해!
이렇게. <laughs> 이제 얼굴 스티커 붙일게요.
에. 그만해.
<laughs>
적당히 해야 될 거네. 적당히요.
어떤 거 붙일까? 눈 하트 돼 있는 거, 눈 하트 돼 있는 거.
저게 땡구리 색칠 거의 다 했거든요.
아, 저 스티커 조금만 붙일래. 이렇게 하나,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하트를 해주면 됩니다. 저도 스티커 하나 붙일게요. 여기 하트 중에서 땡구리 하트는 노란색이니까 노란색을 여기다 붙일게요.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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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뿅!
자, 끝! 끝!
끝!
와!
와!
완성! 한 명씩 보여드릴게요.
완성입니다.
잠시만, 이거 이렇게 해야지 이뻐.
덕지덕지 붙였는데 저기 여기 캐릭터는 색칠 안 해요.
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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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지.
다음 시간에 색칠하는 걸로 하고요.
네. 너무, 너무, 너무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하면.
이 캐릭터 내가 아주 귀염 뽀짝하게 색칠해 드리도록 하고요.
캐릭터.
자, 다음
아, 다음, 땡구시.
땡구리 저 여기 이렇게 캐릭터
땡구리, 이렇게. 안녕, 친구들!
이라고 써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까 그린 것도 보여주자.
아, 아까 그린 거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요. 이쁘죠?
가방을 메고 있는데 제가 아직 이런 소지품을 잘 못 그려.
응.
못 그려요.
어허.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